급성 백혈병에서 항암제만으로 완치되는 확률은 50%가 잘 안 됩니다. 그러한 경우에 우리가 재발하기 전에 완전 관해 상태에서 동종 이식을 하게 되면 그 완치율이 한 20% 이상 상승합니다.
조혈모세포 이식을 위해선 먼저 항암약제와 전신 방사선 치료를 통해 환자의 혈액과 골수 안에 있는 비정상적인 세포를 제거하는 과정을 거친다. 이후 공여자에게서 채취한 정상 조혈모 세포를 가슴 쪽 정맥을 통해 수혈한다. 이식이 이루어지면 남아있던 환자의 병든 혈액세포는 소멸되고 새로이 주입된 공여자의 정상 조혈모 세포로 바뀌게 된다. 조혈모 세포 이식은 동종 이식과 자가 이식으로 나눌 수 있는데, 동종 이식의 경우 조직 적합 항원이 어느 정도 일치하느냐에 따라 항원이 모두 맞는 완전 일치 이식, 항원이 8자리 중 한두 개가 맞지 않는 부분 일치 이식, 항원 8자리 중 반만 맞는 절반 일치 이식이 있다. 또 환자 자신의 조혈모 세포를 이식하는 자가 조혈모 세포 이식으로 구분된다.
의학적으로 임신 첫 3개월 이후에 급성 백혈병이 발견됐을 때는 그냥 임신을 유지하면서 우리가 항암 치료를 해도 태아한테 이렇게 큰 그런 나쁜 영향 주지 않고 성공적으로 우리가 백혈병 치료를 할 수 있다라는 그러한 근거가 많이 있습니다. 역시 이제 이 환자도 19주로서 첫 3개월이 지났기 때문에 저희가 일반 환자와 같이 표준 항암요법을 시작해서 성공적으로 1kg 이상의 건강한 아이가 분만이 됐고요.
혈액암 환자에게 꼭 필요한 혈액 기증은 기증자 수가 턱없이 부족한 실정이다. 20대 젊은 여성이 조혈모세포 기증을 위해 병원을 찾았다. 공여자를 구하지 못해 힘겨운 혈액암 환자들을 돕기 위해서 기증을 결심한 것이다.
어떻게 해서 이렇게 어려운 결정을 하게 됐습니까?
맞는 환자분이 있다고 연락을 받았었고, 그래서 쭉 진행하다가 일치된다고 해서 네, 그대로 진행했었죠. 그냥 제가 할 수 있는 건데 안 하는 거는 좀 아니다 싶어서.
우리 젊은 세대들이 용기도 있고 정말 남을 위해서 어려운 결정을 잘하는구나 그런 느낌을 많이 받고 있죠. 덕분에 또 한 생명이 또 제2의 삶을 찾는 거죠. 굉장히 숭고한 겁니다, 정말.
그녀의 따뜻한 마음과 실천이 오늘 또 누군가의 생명을 살렸다.
기증자로부터 오는 그 면역세포, 임파구와 같은 면역세포에 의해서 우리 환자의 중요한 장기가 손상을 받는 겁니다. 조직적합 항원이 일치하는 형제 사이에서는 이식편대 숙주질환이 한 20-30% 발생한다고 알려져 있고, 반면에 비혈연간이라던가 반일치 이식에서는 그 이식편대 숙주질환의 빈도가 거의 50%를 상회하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식편대 숙주 질환은 동종 조혈모세포 이식 과정에서 주입한 기증자의 T림프구가 환자의 중요한 장기들을 공격하는 병이다. 조혈모세포 이식 후 이식된 기증자의 T림프구가 병적으로 활성화되어 나타나는데 급성과 만성으로 나뉜다. 간 수치가 상승하고 폐와 늑막에 물이 차는가 하면 안구 충혈과 피부 발진 등이 일어난다. 스테로이드와 같은 면역 억제제로 치료하게 되는데 이식편대 숙주 반응은 건강한 타인의 면역세포가 병든 환자의 백혈병 세포를 제거하고 있다는 의미이기도 하다.
이식편대 숙주질환이 나쁜 면도 있지만은 동시에 이식편대 백혈병 효과라는 거와 같이 맞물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약간의 이식편대 숙주질환은 오히려 재발이 우려되는 환자한테서는 오히려 좀 기대할 수 있는 그러한 합병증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결과적으로는 이식편대 숙주질환이 심하게 나타나는 경우에는 앞서 열거한 장이라던가 간의 치명적인 조직 손상이 동반되기 때문에 사망에 이르게 되기 때문에 무서운 질환입니다. 면역 치료제는 뭐냐면은 환자의 백혈병 세포하고 그 환자 몸에 있는 건강한 T임파구를 이렇게 결합시켜 주는 거예요. 이게 건강한 T임파구가 악성 백혈병 세포 결합이 되면은 건강한 T임파구가 이렇게 활성화되면서 그 백혈병 세포를 파괴시키는 그러한 요법입니다. 그리고 굉장히 좋은 반응을 보이고 있어서 저희가 조심스럽게 또 완치도 가능하지 않을까 그렇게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과거 난치 질환이란 이름으로 많은 생명을 빼앗아간 혈액암. 그러나 혁신적인 치료법 개발과 연구로 생존율이 점차 높아지고 있다. 투자회사를 운영 중인 차민석 씨는 급성 골수성 백혈병을 치료받으며 죽을 고비를 여러 번 넘겨야 했다.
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좀 빨리 제품 어느 날 이제 자고 일어났는데 목 안쪽으로 이렇게 피가 점점점점 해서 손가락 한 요 한 마디 정도로 이렇게 피가 맺혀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디 상처를 입었나 싶은 생각을 했었고, 근데 그 다음날 또 자고 일어났더니 요 반대쪽으로도 또 이렇게 피가 맺혀 있어요.
어느 날 갑자기 출혈 반점이 생기더니 몸 여기저기가 멍들기 시작했다. 또 감기 증상이 오랜 동안 계속됐는데 그것이 바로 백혈병 증상들이었다. 곧바로 치료에 들어갔지만 문제는 약물 부작용이었다.
어딘지는 모르겠지만 제 몸에 일부 장기가 손상이 됐고, 그로 인해서 출혈이 몸 안에서 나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이 구강점막에도 피가 더 많이 맺히기 시작했고, 그다음에 소변으로 혈뇨가 나오기도 했고, 그때 이제 교수님께서 치료약을 바꾸자. 그럼 이제 신약이 이미 이제 존재하기 때문에 미국에서도 다 허용이 된 약이고, 그래서 새로운 약으로 치료를 해보자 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이제 새로운 약으로 치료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신약은 놀라운 효과를 보였다. 부작용 없이 암세포가 빠른 속도로 제거됐기 때문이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다.
그해 8월에 갑자기 이제 신약으로 치료를 못할 수 있으니 이 환자한테 왜 이 신약으로 처방을 계속 내려서 치료를 받게 해야 되는지를 소명하라. 이렇게 이제 병원으로 공문이 왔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제 그 공문이 오면 건평원에서 최종 오케이를 할 때까지는 그 신약 처방이 안 되는 거죠.
완치를 앞둔 시점에서 치료 중단 선고를 받은 차민석 씨. 그 절망감과 억울함은 말로 형용할 수 없는 것이었다.
처음에 진단받았을 때만큼 충격적이었고요. 그다음에 다시 그 출혈과 부작용을 겪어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사실 좀 절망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당시에는 국민신문고라는 이제 개인이 민원을 낼 수 있는 곳이 있어서 그쪽에다가 아주 절박한 심정으로 민원을 냈었습니다.
그는 필사적으로 매달렸다. 본인 부담금을 내서라도 치료약을 쓸 수 있게 해달라는 청원서를 낸 것이다. 그리고 몇 주 후 기적적인 답변을 얻어냈다.
의사 소견서 등을 추가로 제출받아가지고 검토를 했는데 요양급여 대상으로 결정되었다.
다시 약물 치료를 받게 된 것이다. 이런 결과 뒤엔 바로 이홍기 교수의 도움이 있었다.
아, 이제는 살았다. 살 수 있겠다. 라는 생각을 했고요. 이제 나중에 얘기 들어보니까 이제 의료진들, 주치인 포함해서 그 병원의 의사 선생님들, 간호사 선생님들이 다 소명자료 작업을 하는데 아주 신경을 많이 써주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제 개인적인 목표는 최소 20년 안에는 한 1억 정도를 병원에 기부하는 게 제 개인적인 목표 중에 하나고요. 그다음에 더 큰 목표는 가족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 더 건강하게 삶을 살아가는 게 비슷한 병을 앓고 있는 환자들한테는 좀 작지만 좀 희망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이홍기 교수가 오늘은 병원 밖으로 나섰다.
제대혈은 100cc밖에 안 되거든요.
혈액암 환우와 가족들을 대상으로 한 강의를 위해서다.
많아봐야 한 150cc 미만이에요. 그러니까 만성기에서는 어떤 한 2,500건 중에서 자가이식이 한 1,000건 되고, 반면에 이제 생착은 또 좀 늦습니다.
이 교수는 지난 20년간 혈액암 환우들을 돕는 일에 누구보다 적극적으로 나서며 혈액암 협회를 함께 만들어갔다.
그리고 이식편 이식 절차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해드리면 시기는 각 질환별에 따라서 다르고 준비, 이식,
당시 이 교수의 환자였던 이철환 씨는 격세지감을 느낀다.
1993년 9월에 제가 급성 골수성 백혈병 진단을 받았거든요. 그 당시만 해도 집 한 채를 팔아가지고 치료를 해야 될 그런 상황이었거든요. 근래 들어서는 이식을 하더라도 1,000만 원, 2천만 원이면 충분히 가능한 그런 정도로까지도 경제적인 면에서는 많이 좋아진 것 같습니다.
환자와 의사로 인연을 이어온 지 20년. 이 교수는 늘 환자의 어려움에 귀 기울여주는 가슴 따뜻한 의사다.
완전정복은 언젠가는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한 30년 동안 제가 초반에 수련이 있을 때는 전혀 지금 표적 치료라던가 면역 치료 이런 것은 그야말로 개념적으로는 조금 들어봤지만은 이게 실생활에 이렇게 이용되리라고는 전혀 생각을 못했던 거예요. 아마 한 10년 후에는 또 저희가 현재 제가 못 생각하는 그러한 치료법이 또 상당히 보편화되고 또 적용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오는 혈액암. 그러나 이젠 두려워할 필요 없다. 혈액암을 정복할 그날이 어쩌면 머지않아 눈앞에 펼쳐질 수도 있기 때문이다. 혈액암 치료의 절망과 포기 대신 이제 희망이란 두 글자를 써야 할 때가 됐다.